와, 엄청나다. 하남 분기점이거든요. 이게 중부고속도로하고 경부고속도로 만나는 곳인데, 아이고, 야, 그렇게 저 차선을 저렇게 타고 넘어가면 안 되는데, 에이, 카니발. <laughs> 하하. 급하면 어제 가야죠. 야, 이거 트럭도 이렇게 그냥 들어가네.
약 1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결국은 뭐 빨리 갈 수도 없네, 우리 카니발 선생님. 자, 한번 달려봅시다.